심신 안정을 위한 카트. 오늘 그거 해보고 싶어요. 이어달리기. 자, 들어오세요. 자, 레디 하시고 레디 레디. 가자 가자. 자, 2번 주자님께 모든 걸 맡기고 저는 열심히 혼자 달려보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못해. 으악! 미안해요. 우리 팀 미안해요. 자. 와, 저기 지름길이 있었구나. 나 몰랐네. 자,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나 잘한다. 근데 앞에 팀이 더 잘한다. 와, 와, 지름길로 가시네요. 와, 지름길 실패하셨네요. 와, 역전당했어. 자, 2등으로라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고수의 느낌이 난다. 고수의 느낌이 나. 와, 완전 고수 같아.
파이팅!
짱 잘하는데?
할 수 있어요.
짱 잘해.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아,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죠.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예. 믿습니다. 예.
파이팅! 할 수 있어요.
따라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예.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완주라도 합시다. 예. 완주라도. 오, 3등. 3등 했네요. 와. 됐어. 들어오세요, 여러분. 우리 팀 연습 카트인데? <laughs> 갑시다. 레디 하세요. 이거 쉬운 맵이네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제가 2번 주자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습 카트인데도 좀 고수 느낌이 나. 오? 잘하는데?
우릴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그래도 2등이야. 3등이고요. 화이팅, 화이팅! 와, 이제 바로 이게 금방이구나. 뭐 하세요? <laughs> 백스텝 뭐 하세요? 자, 갑니다. 잡자.
아! 그래도 4등 아니야. 3등이야, 3등. 그래도 3등이야. 3등이야. 그래도 3등이야.
우리 마이크 켜고 대화해요.
코앞에서. 어허. 자, 괜찮아요. 저희에겐 다음 경기가 있습니다. 자, 레디 해주시고요. 시작합니다. 너무 재밌는데 이어달리기? 제 두 번째죠. 응원해야겠다. 열심히 응원할게요.
마이크 켜고 대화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우리 팀원 중에 버스 기사 있나요?
아직은 괜찮습니다. 후반이 중요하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짱 잘해. 짱 잘하고 있어. 아, 저도 진짜 잘하고 싶어요. 잘하고 싶은데 최근에 알게 됐어요. 더블 드리프트라는 거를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그걸 좀 써보려고 시도는 하는데 아직 잘 되지는 않는다. 근데 너무 잘하는데 우리 팀? 저 버스 제대로 탄 것 같은데요? 이번에 좀 버스 잘 탄 것 같아.
파이팅! 할 수 있어요. 파이팅!
뒷사람이 보이지도 않아.
파이팅! 할 수 있어요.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와, 진짜 잘한다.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와, 대박. 대박, 대박. 바통 터치 이제. 저 약간 여유롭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자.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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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왜 이래? 나 왜 이러는 거야? 음주운전 아닙니다. 음주운전 아닙니다. 음주운전 아니에요. 저 여러분 괜찮아요. 음주운전 아닙니다. 자, 그래도 저희가 지금 여유가 좀 있는 편이니까 예, 괜찮죠? <laughs> 저 약간 삽질 좀 해도 괜찮죠? 지금 여유롭잖아요. 지금 여유로운 시간 아닌가요? 아, 여유롭죠, 저희 지금? 여기서 막 이렇게 드리프트 하시던데 이렇게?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뒤에 누가 쫓아오고 있긴 한데, 괜찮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흔들림 없는 버스. <laughs> 버스 기사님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도 버스 제대로 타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엄청 어려운 맵 아닌가요? 4개짜리야 난이도. 저 이거 한 번도 안 해본 맵인데? 자, 가자. 와. 아, 나 저 왜 그래? 야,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버스 기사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 여기 지름길도 못 가고요. 완전 스무스했어 이번에. 이번에 완전 스무스했죠? 와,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고. 저 같은 초보는 여기서 터치 부스트를 열심히 써주고. 자, 가겠습니다. 깍! 자, 뭐야, 뭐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죠, 지금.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쵸, 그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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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뭐, 길이 왜 이래? 길이 왜 이래? 길이 왜 이래? 자, 자, 조금만 기다리세요. 기사님, 버스 기사님. 예, 출발하세요. 출발하세요. 완벽했고요. 기사님 믿습니다.
우리 팀원 중에 버스 기사 있나요?
우와, 짱 잘해. 우와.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왜 이렇게 잘해? 잡을 수 있겠다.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
우와, 우와. 대박적. 짱 잘해. 근데 저기 1등 팀도 잘한다. 와. 와, 진짜 이거 누르는 거부터가 너무 다른데, 나랑? 우와, 우와. <laughs> 떨어졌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2등이라도 저는 만족할 건데요. 기사님, 2등이라도 저는 만족합니다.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완주만 해주세요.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가자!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군요.
가자! 오, 완주는 했습니다. 와, 진짜 잘하신다. 저 지금 기사님 3번 연속으로 만났습니다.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기사님, 이번에는 1등을 노려보겠습니다.
약간 느려 보이는 거 기분 탓이. 누가 나 쳤어. 여기 전쟁터인데요? 여기 전쟁터입니까? 여기 약간 전쟁터 같은데. 우와, 저 1등이에요? 기사님! 기사님, 제가 갑니다. 1등이에요. 기사님 1등이에요. 좋아, 좋아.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좋아, 기사님. 기사님 1등이에요. 기사님 뒤에 누가 쫓아오고 있어요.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와, 진짜 잘한다. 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진짜 밥만 먹고 카트만 하시나요? 와. 와, 대박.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진짜 대박. 저 네 번째 같은 버스 타고 있습니다.
방장님, 파이팅!
오, 오.
할 수 있어요.
경쟁 엄청 치열하고요. 아, 진짜 연습 많이 해야겠다, 카트. 이 맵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저 진짜 이거 오늘 처음 해본 맵이거든요. 그래도 아직 2등인데 1등은 잘 보이지 않아요. 1등이 엄청 멀리에 있나 봐요, 지금. 1등은 보이지 않습니다.
파이팅! 할 수 있어요.
바통 터치야. 이제 곧 있으면 바통 터치야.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자, 2등이 꼴등이 되는 기적. 네, 2등이 꼴등이 되는 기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약간 느낌 있죠? 느낌 있어. 잡을 수 있어, 이 정도면. 자, 가자. 자, 이 정도면 괜찮아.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자, 이 정도면 가능하다. 어이구, 안. 자, 이 정도면 괜찮죠? 이 정도면 괜찮잖아. 이 정도면 괜찮잖아. 자, 역전하자, 역전하자. 자, 좋아, 역전했어, 역전했어! 역전했어, 가자! 와, 좀만 더. 앞에 분이 실수만 좀 하시면은. 자, 가자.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우와, 우와. 자, 갑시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와, 와, 대박. 와, 역전했다. 와, 와, 좀 저 무빙 좋았죠, 이번에. 스타트. 자, 가자. 자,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비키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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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시오. 자, 지나가주고. 와! 와, 나 3등이야? 다들 너무 잘하는데? 자, 짠! 잘 됐지, 잘 됐지? 완벽한 바통 터치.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자, 우리 팀 왠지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laughs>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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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등 충분히 잡을 수 있어. 1등은 지금 잡기 힘들 것 같고, 2등이라도 잡아서 2등으로 올라갑시다.
죄송합니다. 실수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잡아! 잡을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좀만 힘내고, 좀만 힘내고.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역전했어, 역전했어! 2등, 2등 간다, 2등 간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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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2등 했습니다. 와. 가자. 레디 하세요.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이제 2등. 어우, 스무스했어. 와, 지금 되게 치열해요. 지금 다 따닥따닥 붙어있고. 3등이 됐습니다. 와, 애들 짱 잘한다, 진짜. 너무 잘하는데? 잡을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자, 바통 터치. 가자, 가자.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따라잡을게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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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나 완전 지금 거의 음주운전급인데? 아, 음주운전 위험합니다, 여러분. 가자. 2등이라도 잡자. 2등 잡았고, 잡았고, 놓쳤고, 잡혔고, 아, 잡혔고, 또 잡혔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우리 팀 죄송합니다. 자, 스타트! 자. 와, 너무 잘하는데, 다들? 왜 이렇게 빨라? 오, 오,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엄청난 싸움. 엄청난 싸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통 터치! 바통 터치! 완벽했어, 완벽했어. 자, 우리 버스기사님 되게 잘하시는 분이라서 이거 잡을 거야. 이거 분명히 잡을 거야. 벌써 잡았죠? 벌써 잡았죠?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짱 잘하는데? 우와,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해? 와, 대박. 와, 부스터가 끊이질 않아. 뭐야, 이게. 와, 신의 컨트롤이다. 우와, 우와. 헉, 아이고. 이렇게 실수를 해도 뒤에 팀이 보이지가 않아요. 와. 와, 무한 부스터다, 진짜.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너무 잘하는데? 이젠 아이템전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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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이템전은 약간 실력보다는 아이템 운빨도 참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가자 가자 가자. 아이템 먹어야 돼. 자, 가자. 와우 와우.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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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좋아 좋아. 그래, 그래도 우리 팀이 잘하고 있어. 우리 팀이 선두야 지금. 역시 샤오님. 자. 와, 근데 나머지는 다 블루팀이 앞서고 있어. 잘한다 잘한다. 다들 너무 잘한다. 좋아 좋아. 잡자 잡자 잡자. 뭐야 뭐야 뭐야. 아이템도 못 먹었어. 가자 가자 가자. 와, 바나나도 밟았고 멈춰버려. 다 멈춰버려. 와, 그래도 지금 레드팀이 앞쪽에 많이 있어요. 레드팀이 선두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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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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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갈 수 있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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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벽한 승리. 완벽한 레드팀의 승리입니다. 이번에도 팀전으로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좋아 좋아. 스타트! 스타트!
잠시만, 아니, 진짜. 아니, 진짜.
가자 가자. 나 1등이야. 나 1등이야.
아, 이거 맞네.
나 1등이다. 쉴드 2개 있어. 덤비지 마.
아,
나 1등으로 갈 거야. 뒤에서 또 누가 밀어줬어. 아, 이거 쉴드로 안 되지 참. 오, 다행이다. 쉴드 써가지고 물풍선 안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요대로 갑시다, 요대로. 요대로 가면 1등으로 딱 끝날 것 같아. 자, 가자, 가자. 아이템 요대로 갖고 가자. 아이템 요대로 가지고. 아, 또 이거 너무 싫어. 으. 그래도 1등 유지, 1등 유지, 1등 유지. 계속 1등입니다. 좋아. 쉴드 썼고, 쉴드 또 쓰고. 뭐야, 쉴드 썼는데 이거 왜 맞아? 쉴드 썼는데 물풍선 왜 맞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돌이 다람쥐 가자. 가자, 가자. 예! 1등. 아, 껌이네요. 예. 제가 뭐 스피드전에서는 잘 못했지만 아이템전은 또 이렇게 잘 되네요. 아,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개인전 한 판만 더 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스타트! 과연 개인전으로 하면 몇 등을 하게 될지. 가자. 자. 오, 아이템 먹고, 먹고. 안 돼! 오케이. 지름길 왔고. 자. 일부러 드리프트 안 썼더니. 아, 이거 싫어. 저 방향 바뀌는 거 너무 싫어요. 그래서 L1 도전도 못하고 있어. 다들 멈춰라. 다들 멈추도록 하여라. 나도 걸렸네. 와우. 오케이. 아! 피해서 가, 피해서 가.
아, 나 망했네.
아, 뭐 끝난 거 아니었어? 나 마지막인 줄 알았어. 아, 모르고 쉴드 써버렸다. 안 돼, 안 돼. 아, 아이템도 뺏겼어. 깍! 떨어졌어! 나 1등 하고 싶어, 1등 하고 싶어! 1등을 주세요! 1등을 주세요! 자, 물파리 받으시고. 자, 잘 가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잘 가시고. 자, 바나나 먹으시고. 저 갑니다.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캐리 부탁해요.
아! <laughs> 오, 아, 그래도 재밌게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선물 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와, 인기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샤오님, 아까 그 버스기사님이 인기도 1등이야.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체바, 체바, 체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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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